언제나 어쩌면 기다릴지도 몰라. 알잖아, 내가 사는 이유가 너란 걸 너도 잘 알잖아. 사랑해, 내겐 어쩔 수 없는 그리움, 너란 세상을 잊을 수 없어. 난 없어 정말.
왜?
준수 씨가 숙제해놓은 거 점수가 어느 정도나 되나 궁금해서요.
점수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얘, 이따위 수준의 무슨 점수니?
그래도 밤새 한 잠도 안 자고 열심히 했어요, 준수 씨.
네가 학부모야? 나도희 적당히 해둬라. 네가 안달복달한다고 그 자식이 더 빨리 크는 거 아니거든. 어, 예. 나 피곤해. 끊자.
기획서상으로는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좀 더 신중히 검토를 해보자. 이게 말이 투자지 어찌 보면 동업인데 동업이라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야.
예, 그렇긴 하지만 전 이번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더 큽니다.
내가 아는 어떤 젊은이가 이런 말을 하더구만. 자기가 나만큼의 돈이 있으면은 나쁜 사람들에서 써보겠다고. 자네 그 말뜻 알겠나?
모르겠습니다.
그 친구가 그래. 건강한 사람한테는 의사가 필요 없지만 환자한테 의사가 필요하다고. 이 세상이 좀 더 좋아지려면 나쁜 사람들 줄여야 하는데 그 일에 돈을 써보고 싶다는 거야.
네. 이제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다.
그래, 자네도 일에 생각을 좀 해봐 줄 수 있겠나?
그러겠습니다.
누구세요? 아, 누구세요? 아, 당신 여기 웬일로?
참 쪼잔하지? 겨우 이런 데 와 있니?
아, 그 쪼잔한 나하고 그만 살게 해주겠다는 거 아니야?
정말 나랑 이혼할래?
응.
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묻는데 정말 이혼할 거냐고.
응. 그동안 나 같은 놈하고 같이 살아주느라 참 고생 많았다. 미안하게 생각해.
왜 안 할 거지?
응!
왜 이러니 신태일? 왜 이렇게 무섭게 나와? 나 인숙한테 신태일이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!
미안해. 근데 나 당신하고 더 이상 살 자신이 없다. 그러니까 소송은 안 하게 해주라.